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솔쌤의 한국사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삼십 년대 무장투쟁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자유시 참변까지 배웠었죠. 그 이후 만주로 다시 돌아온 독립군들은 먼저 흩어져 있던 동료들을 모았고요. 개별적으로 활동하는 게 아니라 조직을 통합해서 우리의 힘을 강화시켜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 삼 부가 만들어지는데 삼 부니까 총 세 개가 있었겠죠. 지도를 보면 압록강 건너는 참의부, 남만주 지역에서는 정의부, 북만주 지역에서는 신민부가 만들어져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 부는 그냥 단순한 독립운동 단체가 아니야. 일반인들의 자치행정을 담당하는 민정조직과 독립군의 훈련과 작전을 담당하는 군정조직까지 존재하는 하나의 자치정부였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다시 만주의 독립운동을 위한 거점을 마련하고 재정비를 해나갔습니다. 그러자 이게 일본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이번에는 조선 총독부의 높은 관리인 미스야가 당시 중국 만주에서 힘이 굉장히 셌던 군벌, 군인인 장쭤린과 딜을 합니다. 그것이 미스야 협정인데요. 어, 이건 뭐냐면 장쭤린이 당시 만주를 꽉 잡고 있는 잘 나가는 사람이니까 만주에서 활동하는 한인 독립군을 잡아서 일본에게 넘기라고 한 거야. 그러면 그 대신 일본은 장쭤린에게 돈이나 무기를 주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독립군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 안 그래도 일본의 탄압 때문에 지금 미치겠는데 이제는 중국인들까지 나서서 현상 수배를 하고 독립군을 잡으러 다니는 거야. 이로 인해 이 시기 독립군이 엄청 체포가 되고요. 독립군들의 활동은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만주에서의 독립운동이 끝이 아니야. 당연히 아니지. 우리는 계속 포기하지 않습니다. 독립운동 세력들은 당시 삼 부가 있었잖아. 이 삼 부도 하나로 통합을 해서 힘을 하나로 모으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의견 차이로 하나로 통합이 되지는 못하고 북만주와 남만주 각각 하나씩 두 개의 세력으로 통합이 됩니다. 그것이 북만주의 혁신의회, 남만주의 국민부였고요. 혁신의회에서는 그 아래에 한국 독립당이라는 정치 세력과 한국 독립군이라는 군사 조직을 만들고 남만주 쪽에서는 국민부 아래에 조선혁명당과 조선혁명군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들이 천구백삼십 년대 만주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럼 삼십 년대 만주 상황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일본은 만주사변을 일으켜 중국의 만주를 공격하고 만주국이라는 나라를 세웁니다. 이제 중국인들 입장에서도 일본이 어떨까? 감정이 좋지 않겠지. 중국 내에서 항일 감정이 굉장히 커져요. 일본은 이제 중국의 적이 된 거야. 그러자 중국인들은 일본을 또 엄청 싫어하는 우리에게 손을 내밀었고요. 그 결과 천구백삼십 년대 만주에서는 한국의 독립군과 중국의 군대가 연합을 해 일본을 공격했습니다. 이것을 한중연합작전이라고 해요. 먼저 북만주 지역에서는 지청천의 한국 독립군이 중국군과 함께 작전을 펼치고 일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둡니다. 이때 승리한 전투들이 쌍성보 대전자령 전투였고요. 남만주 지역에서도 양세봉의 조선혁명군이 중국군과 힘을 합쳐 영릉과 흥경성 전투에서 승리를 합니다. 하지만 그 뒤 일본의 거센 공세로 점점 타격을 받게 되면서 활동이 위축되고 천구백삼십사 년에는 양세봉이 죽음을 당하면서 만주에서의 독립운동 세력은 많이 약해지게 돼요. 다음으로 볼 주제는 의열투쟁입니다. 의열투쟁은 파괴와 암살을 통해 일본에게 큰 충격과 공포를 줘서 스스로 포기하게 하자는 운동이에요. 예를 들어서 조선의 총독이 왔어. 총으로 쏴 죽이는 거야. 그러면 또 다른 총독이 오겠지. 그러면 또 죽여. 그럼 또 다른 애가 와. 그럼 또 죽여. 이렇게 총독을 계속 죽이면 그 뒤에는 죽을까봐 무서워서 조선에 오려고 하는 사람이 없지 않을까? 그러면 일본이 식민 지배를 포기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거야. 게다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났지만 실패로 끝났죠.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독립만세를 외치며 비폭력 투쟁을 하는데 일제는 총으로 쏘고 칼로 베고 그랬잖아. 그러자 비폭력 투쟁만으로는 독립을 하기가 어렵구나. 무장투쟁이 필요하다는 인식이 확산됩니다. 그래서 소수의 인원과 적은 비용으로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의열투쟁을 모색하게 되고요. 그 결과 만들어진 단체가 의열단이었습니다. 의열단은 천구백십구 년 만주에서 김원봉이 만든 단체였고요. 의열, 의로운 일을 아주 열심히 하는 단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하는 의로운 일이란 뭘까? 의열단의 행동 방향을 쓴 신채호의 조선혁명 선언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의열단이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방향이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읽어볼게요. 일본을 쫓아낼 방법은 뭐뿐이야? 혁명. 그리고 혁명의 유일한 무기는 폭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끊임없는 폭력, 암살, 파괴, 폭동을 해서 일본의 통치를 무너뜨려야 한다. 즉 이 자료를 봤을 때 아, 의열단은 암살, 파괴 같은 폭력적인 활동을 수행하는 단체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의열단의 단원들은 목숨을 걸고 폭력투쟁을 합니다. 그러면 이때 폭력의 대상은 누굴까요? 일제의 식민통치 기관들, 뭐 경찰서나 조선총독부 같은 건물들을 폭탄을 던져서 파괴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를 못살게 하는 뭐 조선 총독, 경찰, 일본 고위 관리들, 친일파들을 제거하는 활동을 했어요. 자, 그러면 주요 인물들의 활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강우규. 어, 이분은 사진만 봐도 연세가 많아 보이시죠? 예순다섯의 나이에 독립운동에 참여하신 분이에요. 일제가 삼일운동 이후 무단통치에서 문화통치로 바꾸는데 이게 다 우리를 속이는 정책이었잖아. 그 실상을 파악한 강우규 선생님이 용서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새롭게 온 총독 사이토를 향해 폭탄을 던진 거야. 하지만 실패하고 체포되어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박재혁은 어릴 때부터 독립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하다가 부산경찰서에 폭탄을 던진 분이에요. 하지만 이분도 결국 잡혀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되고 감옥에 있던 도중에 일제 손에 죽느니 내가 스스로 죽겠다고 하면서 아무것도 안 먹어. 결국 단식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다음 김익상은 조선 총독을 죽이려고 했던 분이야. 그런데 조선 총독부에 들어가는 게 쉽겠니? 감시가 얼마나 심해. 어렵지. 그래서 전기 수리공으로 변장을 하고 조선 총독부에 들어가 폭탄을 던집니다. 또 이제 그 다음에는 상하이에서 일본 육군을 암살하려고 시도하기도 하고 그러다 결국 잡혀서 감옥에서 이십 년을 살다가 나오는데요. 나오자 일본인 형사에 의해 암살을 당하면서 삶을 마감합니다. 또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던진 김상옥도 있었어. 이분은 진짜 굉장한 싸움꾼이었대. 당시 경찰서에 폭탄을 던지고 숨어 있는데 경찰서니까 이제 경찰들이 바로 나와서 폭탄 던진 범인을 찾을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선생님이 열 번 총을 쏘면 아홉 번을 맞추는 그런 정확한 사격 기술을 가지고 있던 능력자였어. 그래서 일본 경찰과의 대치에서 포위망을 뚫고 탈출해서 눈 덮인 남산을 맨발로 걸어 다니면서 추적을 따돌리고 숨어. 그러다가 경찰 사백 명과 맞서게 돼요. 말이 사백 대 일이지 얼마나 많은 숫자니? 그 많은 숫자가 포위를 해와. 그러자 김상옥은 양손에 총을 들고 지붕을 타고 넘나들면서 수백 명과 싸워요. 그렇게 세 시간을 무려 싸우는데 이제 세 시간 동안 이렇게 총을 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 총알이 다 떨어지고 한 발이 남은 거야. 그런데 여전히 주위에는 수많은 일본군이 있고 그때 생각을 한 거지. 이제 둘 중 하나다. 항복을 하거나 자결을 하거나. 그런데 일본에게 항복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총알을 자신의 머리에 쏴버려. 그렇게 결국 자결을 합니다. 그 다음 김지섭. 어, 이분은 당시 도쿄에서 제국의회가 열려 일본의 고위 관리들이 많이 참석한다는 소식을 듣게 된 의열단이 여기에 가서 폭탄을 던지기로 계획을 한 거야. 그런데 일본까지 가려면 진짜 조심해야 하잖아. 최대한 들키지 않기 위해 일본어를 잘하고 외모가 일본인을 좀 닮은 사람을 찾았는데 그게 김지섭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폭탄을 들고 도쿄로 갔는데 갑자기 제국의회가 취소된 거야. 한동안 안 열린대. 언제 다시 열릴지 몰라. 그래서 목표를 천황이 사는 궁으로 바꿔 폭탄을 던져요. 그런데 어라? 안 터지네? 두 번째 폭탄을 다시 또 던져. 근데 또 안 터지는 거야. 알고 보니 이분이 일본으로 갈 때 밀항을 하느라 배 밑에 창고에 숨어 있었는데 여기가 습기가 가득했던 거예요. 습한 곳에서 십 일 동안 있으면서 그 폭탄에 습기가 스며들어서 고장이 난 거야. 불발탄이 되어버린 거지. 결국 체포가 되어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감옥에서 돌아가십니다. 마지막으로 나석주는 일제에게 가지고 있던 땅을 다 뺏기고 수탈을 당하자 이런 것에 분노해서 독립운동에 뛰어들어요. 그래서 우리의 땅을 수탈했던 동양척식 주식회사에 폭탄을 던지고 일본 경찰들과 총격전을 벌이다 돌아가시게 됩니다. 이처럼 식민통치기관을 파괴하고 주요 인물을 처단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몇 번이나 성공하겠어. 게다가 성공하더라도 무조건 이 의거의 끝은 죽음이에요. 이걸 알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목숨을 내던져서 한 거지. 그러다 보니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이 되면 개별 의거 활동에 한계를 느낍니다. 귀한 인재들이 결국 다 죽어버렸잖아. 그래서 단체를 만들었던 김원봉은 우리도 이제 조직적으로 움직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전문적으로 군사교육을 받기 위해 중국의 황푸 군관학교에 들어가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후 조선혁명 간부학교를 설립해 독립운동가들을 키우기도 하고요. 천구백삼십오 년에는 민족혁명당 같은 큰 규모의 조직을 만들어 투쟁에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의열단 외에 또 의열투쟁을 했던 단체로 한인애국단이 있습니다. 한인애국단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완전히 침체된 상황에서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김구가 천구백삼십일 년 상하이에서 만든 건데요. 의열단처럼 의열투쟁을 했던 단체다 보니 일본의 주요 인물을 제거해 일본의 대외 침략에 타격을 입히는 것이 목표였어. 자, 그러면 이들의 첫 타겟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일본의 천황이었습니다. 당시 일본어를 유창하게 했던 이봉창이 도쿄에 몰래 잠입해서 궁으로 돌아가는 일왕의 마차에 폭탄을 던지는데요. 그런데 말이나 마부, 주변 사람들만 다치고 이 일본 천황은 처단하지를 못했어. 비록 실패를 했지만 이 사건을 접하고 놀란 중국인들이 신문에 천황이 죽었어야 했는데 안 죽었다고 너무 아쉽다면서 기사를 쓴 거야. 그러자 일본은 이에 대한 보복으로 상하이 사변을 일으켜 많은 중국인들을 죽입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 일본은 상하이 사변을 기념한다면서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우리가 이겼다고 축하 파티를 열었는데요. 그러자 이번에는 윤봉길 의사가 그 자리에 등장해 물병 모양의 폭탄을 던진 거야. 그리고 일본군 핵심 인물을 처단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사건은 이후 여러 변화를 가져다 주는데요. 일단 상하이 사변으로 일본에 대한 분노와 무력감에 빠졌던 중국이 엄청 놀랬어. 한국인들 대단하다. 중국인들의 반항 감정이 크게 완화되었고요. 특히 중국 국민당의 대표 장제스는 엄청 감명을 받아서 백만 중국군이 하지 못한 일을 조선의 한 청년이 해냈다라면서 극찬을 하기도 했어. 이를 계기로 중국 국민당이 한국의 독립운동을 그리고 임시정부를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상하이 홍커우 의거는 일본이 임시정부를 더욱 탄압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당시 윤봉길 의사의 의거로 일본의 고위층이 많이 죽었거든. 일본 측에서는 윤봉길의 배후가 누군지 잡아내려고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임시정부는 거세진 일본의 감시를 피해 중국을 여기저기 떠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삼십 년대 만주 지역에서의 해외 무장투쟁과 의열투쟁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국내에서 이루어진 독립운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